The Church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된 느낌으로 가는 공동체. 서로가 말을 안 해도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너무 좋죠, 그죠? 예. 그렇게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된 줄 믿습니다. 예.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하나도 없죠. 예. 완벽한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든지 갈등이 있어요. 여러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가는 그런 공동체가 교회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생각과 서로 다른 은사를 가지고, 그러나 누구를 섬겨요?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목적은 하나죠. 근데 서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가는 공동체, 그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서로 또 행동도 다르고 똑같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하나 된다, 완전한 하나가 된 그런 교회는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실은 다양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만 옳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수렴하지 못하는 교회는 나쁜 교회예요. 그래서 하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이 하나면 되는 거죠. 교회는 혈통, 배경, 신분, 재산 등 모든 면에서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섬기면서 한 몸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은사들을 서로 그걸 가지고 교회도 섬기고 서로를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신앙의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이렇게 다양성이 존재하는 것이에요. 다양성을 가지고 있지만 교회는 항상 그렇기 때문에 갈등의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다라는 거죠. 고린도 교회가 그랬어요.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성도들의 다른 차이점으로 인해서 심한 갈등을 아주 아프게 경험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때 그 교회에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기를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시작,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목적이 하나 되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막 지금 이 고린도 교회가요, 분쟁이 막 일어난 거예요. 나는 사도 바울을 따른다 하는 사도 바울 파가 생겼고, 나는 아볼로를 따른다 하는 아볼로 파가 생겨가지고 막 그냥 서로들 갈라지려고 막 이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한 마음대로 같은 목적을 가지고 합해서 같이 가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권면이 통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죠, 사실. 예. 권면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교회. 이때 참 이런 상황이 되면은 막 이런 권면이 외부에서 권면을 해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럴 거예요. 막 제 길로 막 가려고 다들 그러지. 그런데 교회는 사실 성가대와 같은 거죠. 성가대. 목적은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것이에요. 각자 파트가 다르잖아요. 우리 교회는 아직 뭐 파트가 확실히 구분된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여하튼 성가대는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파트가 다르고 각자 다른 음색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목적을 나타내는 게 바로 성가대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각자 다른 은사를 가지고 있어요. 누구는 또 어떤 뭐 보면 행정적인 은사, 어떤 분은 또 다른 사람을 막 전도하면서 섬기는 은사, 어떤 분은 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는 그런 성도, 그것도 은사예요. 자리를 채워주고 또 다른 분들이 뭐라고 해도 거기에 그냥 큰 반응 없이 따라가주는 이런 성도도 있고, 서로 다른 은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하튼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가는데 모두가 다 필요한 것이죠. 그 은사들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의 마음이 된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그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서로가 다른 은사를 가지고 있지만 나와 다르다고 그래서 비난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은 사탄이 하는 짓이라는 것입니다. 고운 말을 쓰고 서로 존경하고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형제들아 이렇게 쓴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피를 나눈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그리스도로 인해서 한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한 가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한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교회의 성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입니다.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은 모두 하나님의 동역자예요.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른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 중요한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예. 우리는 뭐 저런 사람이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러나 안 그렇다고요. 하나님이 보시면 꼭 필요한 사람인 거예요. 사람을 높여서 하나님의 위치를 대신하게 하거나 자신이 스스로 높아지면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농장의 주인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주권 아래 그분의 일을 담당할 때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동역자다라는 것입니다. 전 이 동역자라는 말이 참 좋더라고요. 예. 어떤 성도님들 보면은 목사가 다 알아서 하겠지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안 그렇죠. 그건 너무 외롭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예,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동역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똑같은 동역자로서 함께 일하는 거예요. 함께 힘들어하고 함께 좋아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이루어가는 그 신앙의 공동체. 그 기쁨을 함께 나누고 열매가 맺히면 얼마나 좋아요. 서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역자, 좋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함께 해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고요. 지난주 설교 말씀처럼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흥케 하시고 그러는 거죠. 누구든지 그래서 교만하면 이 무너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한 사람이 막 튀어서 교만해지고 그러면 그 신앙의 공동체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무너뜨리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지체들을 돌보고 말씀으로 양육하는 동역자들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한 성령 안에서 하나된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 14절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그랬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내에서 유대인과 헬라인, 또 뭐 종과 자유인, 이들은 마치 물과 기름처럼 막 섞이기 힘든 사람들이었죠. 교회는 여러, 여러 사람들이 사실은 막 너무나 틀린데도 그 사람들이 함께 가는 공동체, 그것이 교회인 거예요. 이들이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 때문에 한 성령으로 침례를 받았다. 한 성령 안에서, 그죠? 우리가 뭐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이 여러 성령이 있는 게 아니죠. 예, 성령님은 한 분이셔요. 예, 그분 한 영 안에서, 예, 한 하나님의 영 안에서 우리는 침례도 받았고, 침례 뭡니까? 새롭게 됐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고 모두 차별 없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관점이 아니고, 우리의 인간적인 관점이 아니고 다른 영혼들을 볼 때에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은 얼마든지 서로 함께 한 목적을 향해서 가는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사회적으로 다르죠. 경제적으로 또 달라요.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배운 것도 다르고 다 틀립니다. 영적인 은사가 또 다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체, 우리가 이제 모두를 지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의 몸에 지체를 각각 이루어가는데 그 지체의 다양성이 교회 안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데 아주 중요한 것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에요. 어느 한 영혼도 버릴 것이 없다는 것이죠. 목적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소홀히 여길 영혼이 한 영혼도 없다는 것이에요. 예. 우리를 한 가족으로 묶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는 우리들을 하나로 만드시는 것은 성령님이시다. 여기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 각각을 서로서로 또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로 연결하는 하나님의 영적인 DNA다라는 거죠. 이런 영적인 유대관계는 사람의 가족, 인종, 국적, 성별과 사람 사이의 어떤 장벽도 초월한다라는 것입니다. 루이스와 프란체스코 국적이 틀렸는데 우리 교회 와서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그래서 지금은 히스패닉 교회 가서 잘하고 있죠? 아, 예, 잘했어요. 우리 교회가 너무 잘한 거예요. 예. 어느 세상에 다른 교회들이 그렇게 하겠어요. 예. 우리 교회 참 사랑이 많은 그런 교회고 이해심이 많은 그런 교회고, 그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그 동생도 왔습니까? 오고 있어요 아직. 예. 우리가 기도할 때 또 기억하면서 그들이 이 땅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순종할 때 우리 교회도 모두 한 마음으로 주의 뜻을 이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양성을 키워가는 교회, 그리고 느낌이 같은 교회예요. 이 말이 참 가슴에 와 닿더라고요. 느낌이 같은 교회. 저 지체는 지금 무엇 때문에 마음이 아파할까? 저 지체는 무엇 때문에 저렇게 기뻐할까? 한 성령 안에서 함께 울고 함께 슬퍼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서로 말하지 않고 물어보지 않아도 통해오는 그게 있잖아요. 어떤 땐 좀 모습만 봐도 짠하고 또 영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한 지체의 아픔과 기쁨이 공동체 전체에게 전해지고 함께 그 고통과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교회. 참 좋은 교회죠. 예. 같이 읽겠습니다. 프랜시스 첸이라는 분이 미친 사랑이라는 크레이지 러브라는 책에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시작. 나는 성경으로 돌아간다. 나는 초대교회와 같이 성경적인 교회를 찾고 있고 그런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어떤 새로운 것들을 제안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이 예전의 방법으로 돌아갈 것을 요구한다. 나는 교회를 비난하지 않는다. 나는 교회를 사랑하고 있다. 네. 초대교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 내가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나는 교회를 비난하지 않는다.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하고 부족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우리는 수용을 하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정말 옛날 초대교회와 같은 그 사랑이 풍성하고 서로 섬길 수 있는 그런 교회로 돌아가길 원한다. 이런 말입니다.